2021 고2 3월 생명과학 원모의고사 11번 문제입니다. 선생님 교재는 14번이고요. 그림가는 생물 다양성의 세 가지 의미를 바로 갈까요? 생물 다양성, 종 다양성, 생태계 다양성. 하나 뭐 있더라? 유전적 다양성. 유전적 다양성. 이쪽으로 갈수록 큰 개념인 거지. 그죠? 생태계적으로 갈수록. 됐죠? 나는 같은 종이네. 같은 종. 자, 같은 종의 초파리인데 조금씩 다르대. 다양한 날개래. 같은 종인데 조금씩 달라. 왜 다를까? 유전자가 다른 거죠. 그죠? 나는 유전적 다양성이야. 됐죠? 이렇게. 해결했죠? 답 체크할게요. 됐지? 기역번에 기역은 유전적 다양성이다. 그러네요. 그죠? 맞고. 니은번 나는 종 다양성에 아니죠. 유전적 다양성이야. 기역처럼. 니은 틀렸고. 디귿번에 생태계 다양성은 종 다양성을 준다. 당연하지. 당연하지. 생태계가 다양하다는 얘기는요. 그만큼 여러 종이 살 수 있겠죠. 생태계 다양성 크게 말하면 서식지야. 서식지. 서식지가요. 예를 들어서 뭐 들도 있고요. 산도 있고요. 바다도 있고요. 그죠? 뭐 비슷한 말이지만 초원도 있고요. 뭐 열대 우림도 있고요. 됐죠? 뭐 갯벌도 있고요. 서식지가 다양하면 다양한 생물종이 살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다양한 주겠죠. 그죠? 주겠죠. 맞는 말입니다. 됐지? 따라서 2021 고2 3월 생명과학 원모의고사 11번 문제 선생님 교재 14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.